뮤지컬만 십 년을 한 사람이었고 트로트의 티도 몰랐던 사람이었는데 근데 참 신기한 게 그 문자를 딱 봤는데 이거는 정말 하나님이 제 마음을 움직이신 거라고밖에 얘기할 수가 없어요.
네. 음. 예. 네. 어.
해야겠다.
어 두려움이 하나도 없이?
전혀 없었어요.
이야.
두려움은 일도 없었어요.
네.
트로트 뭐 꺾고 뒤집고 태어나서 해본 적도 없는 사람인데 무조건이다.
예예예.
이거다.
어 이거다.
이거다. 그 생각이 딱 들면서 도전을 하게 됐죠.
네. 야.
하는 과정이 시작되니까 어우, 도망가고 싶었어요.
좀 겁먹기 시작하죠. 어 그 느낌 알아요.
네.
새로운 장르라는 게 그렇게 무서워요.
저는 그래도 노래라는 거는 하나의 틀이 있으니까 뮤지컬을 했, 했었기 때문에 그래도 트로트면은 뭐 이렇게 흘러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아, 전혀 아니더라고요.
음. 네. 음. 예예예. 어.
완전 다른 세계고.
네.
그랬는데 이, 이게 내가 노력으로 할 수 있는 한계에 딱 부딪히는 시점이 오니까 이제 수민이랑 회의를 했죠.
예. 어.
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?
네.
근데 수민이도 나도 잘 모르겠어.
네. 어. 야 그럴 때는 어 어떤 마음이 들어요?
포기를 해야 되나?
예. 음.
근데 이걸 포기한다는 건 결혼을 포기하는 것과 같은 게 되는 거예요. 수민이랑 저랑 새벽 예배를.
아.
네.
야 희한한 계기에 또 새벽 예배를 함께 나가게 하셨네요.
네. 그렇죠.
네.
근데 수민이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음.
얼마나 하면 좋을까 제가 질문을 했더니 새벽 예배를 우리 백 일을 해보자.
야 멋지다.
네, 단 하루도 쉬지 말고 한번 백 일을 해보자.
음. 음.